단장 말대로 할게.
내가 뭘 하면 되지?
적절한 타이밍에 공격하세요.
뭘로 하지?
다음은 누구냐?
보자.
단장 말대로 할게.
감사.
보자.
겨우 이 정도냐?
내가 뭘 하면 되지?
적절한 타이밍에 공격하세요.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다음은 누구냐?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보자.
힘내. 포기하면 안 돼.
보자.
겨우 이 정도냐?
내가 뭘 하면 되지?
적절한 타이밍에 공격하세요.
뭘로 하지?
다음은 누구냐?
나 화낸다.
보자. 내가 뭘 하면 되지?
적절한 타이밍에 공격하세요.
뭘로 하지?
다음은 누구냐? 차!
나 화낸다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적절한 타이밍에 공격하세요. 귀찮군요.
뭘로 하지?
다음은 누구냐?
힘내. 포기하면 안 돼.
보자. 내가 뭘 하면 되지?
인맥은 넓을수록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다음은 누구냐?
힘내. 포기하면 안 돼.
고마워요.